안녕하십니까, 윤택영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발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진광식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군정 발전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박정현 군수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이 이 자리에 선 것은 우리 부여군의 지역 주민들이 매장문화재 보호 및 조사에 관한 법률로 불이익을 많이 받고 있는 바 주민들의 복리와 지역 개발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 대책을 요구하고자 함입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부여군민은 부여군에서 개발 행위 시 매장문화재 발굴을 해야 합니다. 이때 부여군민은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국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느냐, 아니면 본인이 자부담을 해야 하느냐. 이는 관련법에 의한 지원 대상이 대지면적 칠백구십이 제곱미터 이하의 단독주택 또는 연면적 이백육십사 제곱미터의 상가주택으로 한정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문화재청 홈페이지 정보 공개 현황을 보니 부여 군민의 발굴조사 비용을 보면 이천십팔 년도에는 국비 지원 이십삼 건, 개인 부담 삼십육 건, 이천십구 년도에는 국비 지원 십육 건, 개인 부담 십구 건, 이천이십 년도에는 국비 지원 이십삼 건, 개인 부담 십육 건으로 발굴 조사를 하였습니다. 이는 지역 주민들이 부여 지역에 거주한다는 이유로 평균 각자 개인 부담금을 일천만 원에서 일억 원 상당의 자부담을 추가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문제로 주민 민원이 발생하고 있으며 국비 미지원 국민은 신축행위를 꺼리거나 개발행위를 기피함으로써 부여군의 도심이 점점 낙후화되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귀농 귀촌자 및 신규 투자자 유입 시 다른 지자체에서는 부담하지 않는 발굴 비용의 증가로 인해 지역에 대한 투자 감소와 인구 감소와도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관련법에서는 기숙사, 병원, 공장, 법인 사업장, 마을회관, 경로당, 농가시설 등 각 사업장에 대해서는 지원하고 있지 않는 바 이에 대한 피해는 지역민이 모두 피해자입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본 의원은 우리 지역의 주민들을 위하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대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째, 익산, 공주 등 백제 왕도 핵심 유적지구에서 우리 군은 선도적으로 관련 지원 조례를 우선적으로 개정해야 합니다.
주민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당장은 우리 군의 예산 문제로 많은 지원을 못한다 해도 자부담이 경감할 수 있도록 오십 퍼센트 상당의 비용을 지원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그렇다면 지역민들의 부담이 경감될 것이며 지역 투자로 인한 경기 활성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둘째, 장기적으로는 우리 군민의 재산권 침해가 덜 될 수 있도록 정부의 관련법 개선 요구를 강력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지역 중 특히 읍내 지역이 고도보전 육성에 관한 특별법과 현상변경 허가 구역으로 지역민들의 재산권이 침해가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특히 쌍북리, 구교리, 동남리 등 많은 지역이 층수 제한, 건축 형태 제한, 건축물 높이 제한, 발굴 조사 비용 부담 등 수많은 규제를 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규제는 있으나 현행 법률이 주민에 대한 보상은 없기 때문입니다. 셋째, 문화재보호법으로 인한 주민의 피해 해소를 위해서 백제 왕도인 부여 지역에 대해서는 주민들의 문화재 조사 비용을 전액 국가가 부담하거나 관련 예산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는 당장 부여군의 인구 감소, 투자 감소, 귀농 귀촌 감소 등 모든 문제와 직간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본 의원이 만나본 마을 이장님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마을회관 개선 예산을 확보했는데 막상 발굴조사 비용이 지원될 수 없다 하니 그 예산을 반납하거나 주민들에게 걷어서 내야 하는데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디 있냐. 또한 한 업체 대표는 부여군에서 개발 행위를 못하겠다. 사업부지를 부여로 이전하려고 했다가 관련 규제와 비용을 보고 놀랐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대한민국에서 이런 곳은 처음 본다 하였습니다. 또한 구아리, 관북리, 쌍북리 및 동남리 지역 주민은 제게 하소연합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자기 땅이 일 층, 사 층 제한으로 묶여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문제는 현재 관북리, 쌍북리 등 이 층 제한 지역에서 삼 층, 사 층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평생 재건축도 못하는 것입니까? 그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이게 지금 부여에서 일어나는 무서운 현실입니다. 주민들에게 이런 방구도 없이 갑자기 보이지도 않는 조그마한 공지사항에 공고문 하나로 고도 제한이란 지침으로 재산권을 묶어버리는 것이 문제가 아닐까요? 지금 우리 지역은 인구 절벽으로 자치단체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또한 충남 지자체 중 가장 건축비와 관련 재비용이 많이 드는 지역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 군은 안타까운 현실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 군의 미래는 세계유산 등재와 백제 핵심 왕도 유적과 더불어 관광도시 및 각종 서비스 문화도시와 농촌도시로 점차 바뀌어 나갈 것이며 신규 투자가 그에 맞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제기한 문제를 검토하여 추정한 결과 매장문화재 조사 및 보호에 관한 법률이 만들어진 이천십일 년 이후 지난 십 년 동안 우리 군민들이 부담한 자부담 금액이 무려 백사십억 원 상당이 추정됩니다. 또한 일 층에서 사 층으로의 규제 제한으로 인한 군민들의 재산 피해액은 셀 수 없을 정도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에 신규 투자가 안 되는 것입니다. 부여 군민으로 태어난 것이 죄입니까? 부여군에 사는 것이 죄인입니까? 더 이상 본 의원은 주민들의 고통을 방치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관련 예산 확보 및 관련 조례를 빨리 개정해서 저희가 선도적으로 나서서 지금부터라도, 지금부터라도 바로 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디 많은 의원님들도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본 의원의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